자, 로그 부등식을 푸는 건데 이 로그의 방부등식을 풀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것 때문에 내는 거지. 밑과 진수 조건 때문에 내는 거야. 이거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냥 풀면 되긴 하는데 얘, 얘가 중요하지. 얘가 진수야. 진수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거를 반드시 따라주, 따져줘야 된다고. 알겠지? 이거 따지고 풀면 틀려. 왜? 누구도 있어? 얘도 진수야. 왜? 이 로그의 진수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진수 조건이 두 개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도 영보다 크다를 풀어줘야 돼. 그럼 얘를 풀면은 뭐 이 정도 암산할 수 있겠지? 자, x가 사보다 크다가 나와. 그래가지고 이 진수 조건과 이 진수 조건 동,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최종적인 진수 조건은 x가 사보다 크다. 이 범위 안에서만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부등식을 풀어야 돼, 이제. 그럼 나머지는 알아서 해라. 그냥 계산, 계산이니까. 아무튼 이 로그가 여러 개 나왔지? 그럼 그 진수 조건 다 따져줘야 되는데 이거를 못 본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 로그 방부등식은 밑과 진수 조건 때문에 나오는 거야. 근데 이렇게 꼬아낼 수 있다.